영상 시작 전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께 다양한 종목과 대응 전략을 알려드리는 차준혁입니다. 현재 암호화폐 시장 전체의 시가총액이 약 천오백조 원, 하루 거래량 구십이조 원, 비트코인 도미넌스가 약 사십육 퍼센트 가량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오늘 시장 분석과 더불어 리플 브리핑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본 영상 시작 전에 저희는 무료 카톡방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현물 종목뿐만 아니라 선물까지 리딩 도와드리고 있고, 다른 곳처럼 돈 내라고 하는 거 없이 실시간으로 비트코인 차트 분석, 주요 공시, 교육 영상까지 친절하게 안내해드리고 있으니까 하단의 번호로 숫자 이 번 남겨주시면 순차적으로 입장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또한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 중에 선착순 열 명에 한해서 시장에 알려지지 않은 지표와 on-chain 데이터까지 분석해서 제공해드리고 있으니까 편하게 문자 주시면 되겠습니다. 미국 SVB 파산과 크레딧 스위스의 유동성 위기 등 은행을 둘러싼 불확실성으로 인해 현재 암호화폐 시장은 호황을 맞이했습니다. 암호화폐 대장주인 비트코인은 지난 칠 일 동안 삼십 퍼센트가 넘게 급등하였습니다. 이번 은행 파산 사태로 인해 기존 금융 시스템의 위험성을 몸소 겪은 투자자들과 예금주들의 자본이 암호화폐로 그대로 흘러들어간 것으로 보입니다. 리플은 어느샌가 시가총액 육 위를 달성했고 영 점 사 달러까지 가격이 올랐습니다. 리플은 작년 구월에서 시월 소송이 끝나간다는 기대감으로 엄청난 상승을 보여주었지만 에프티엑스 사태를 직면하고 큰 폭의 하락을 보여주게 됩니다. 현재 업비트 거래소를 보면 거의 대부분의 코인들이 지난 에프티엑스 사태발 과대 낙폭을 메꿔주고 새로운 상승을 위한 준비를 하고 있는 상황이지만 리플은 조금 다릅니다. 아직도 과대 낙폭을 채워주지 못한 상황이고 현재는 두 달이 넘게 박스권 횡보를 보여주고 있는 상황입니다. 지금과 같은 장세에서 큰 상승을 노려보기 위해서는 악재로 인해 만들어진 저가 가격대에서 얼마나 상승을 하지 못했냐, 그리고 상승하지 못한 코인이 어떤 펀더멘탈과 실용성을 갖고 있고 추후 얼마나 우리 생활에 밀접하게 쓰일 수 있느냐까지 생각을 해볼 필요가 있습니다. 코인베이스 재상장 이슈가 지금 엄청 핫한데 코인베이스 최고 법률 책임자 폴 그레왈이 최근 인터뷰를 통해 판사가 리플에 유리한 판결을 내릴 경우 코인베이스는 리플 거래를 재개할 수도 있다는 스탠스를 취하면서 리플 재상장 가능성을 내비쳤습니다. 코인베이스는 이천이십 년 십이월 리플과 에스이씨 소송이 시작되었을 때 가장 먼저 리플을 상장 폐지시켰던 거래소인데 이번에는 가장 먼저 재상장시킬 각을 보고 있네요. 현재 전통 금융시장발 악재는 조금씩 어떻게 해서든 해소될 가능성을 보여주고 있으며 많은 사람들이 비트코인의 상승을 점치고 있습니다.
연일 고점을 갱신하고 있는 비트코인, 그리고 가장 상승의 가능성이 높아 보이는 리플까지 역사가 억만장자를 만들고 지금과 같은 시기에 새로운 억만장자가 생깁니다. 한국 사람이 가장 많이 매수한 코인은 비트코인 제외 리플이고 많은 사람들이 상승을 바라보고 있습니다. 실시간 공시자료 및 고점에 물려 계신 분들은 하단의 번호로 숫자 이 번 남겨주시면 한 분씩 안내 도와드리고 있으니까 편하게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